갑은 자기 소유 X토지를 매도하기 위해 을에게 대리권을 수여하였다. 이후 을은 병을 복대리인으로 선임하였네요. 병은 갑을 대리하여 매도하였다. 옳은 것은 1번. 병은 복대리인입니다. 병은 갑의 대리인과 동시에 을의 대리인이다. 여기서 갑은 본인이니까 복대리인도 본인의 대리인 맞습니다. 그러나 을의 대리인은 아니죠. 왜냐하면 법률 효과가 누구에게 귀속이 됩니까? 갑에게만 모두 다 귀속이 되는 것이지 을에게 귀속되는 것은 단 한 개도 없어요. 그래서 1번은 틀렸습니다. 이 부분이. 2번 X토지의 매매 계약이 갖는 성질상 을에 의한 처리가 필요하지 않다면, 여기서 을은 임의 대리인입니다. 임의 대리인에 의한 처리가 필요하지 않다면, 즉 다른 말로 바꾸면 다른 사람이 해도 된다면, 즉 복대리인이 해도 된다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병의 선임, 병은 복대리인이죠. 복대리인 선임에 관해서 본인의 묵시적 승낙이 있는 것으로 보는 것이 타당하다. 맞습니다. 다른 사람이 해도 되니까 본인의 묵시적 승낙이 있는 것으로 볼 수도 있다는 겁니다. 3번 을이 갑의 승낙을 얻어, 갑은 본인이죠. 병을 선임한 거 병은 복대리인입니다. 을은 대리인이죠. 갑에 대하여 그 선임 감독에 관하여 책임이 없다. 이게 틀렸네요. 임의 대리인은 선임 감독에 대해서 과실 책임입니다. 과실이 있으면 책임을 지는 거지 책임이 없는 게 아니죠. 4번 병을 적법하게 선임한 후 X토지 매매 계약 전에 갑이 사망한 경우 특별한 사정이 없다면 병의 대리권은 소멸 않는다 했는데 소멸합니다. 왜냐하면 갑이 본인인데 본인이 사망했죠. 그러면 4, 4, 성파철에서 첫 번째 사죠. 이 경우 대리인의 대리권 소멸하죠. 그리고 대리인의 대리권이 소멸하기 때문에 법정 대리인의 대리권도 역시 같이 소멸하는 겁니다. 5번 만일 대리권이 소멸된 을이 병을 선임하였다면 X토지 매매에 관하여 민법 제129조 표현대리가 적용되죠. 여지가 없다. 틀린 겁니다. 적용될 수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대리권 소멸 관련해서는 129조죠. 대리권 소멸 후에 표현대리니까요. 그 다음에 복대리 관련이죠. 왜냐하면 병이니까. 복대리에서는 표현대리에 관한 일반적인 법리가 적용이 된다고 했어요.